우리 범띠 일단은 너무 고생 많았다는 소리 하고 싶어. 우리가 작년에는, 올해는 계묘해인데 작년에는 임인년이었잖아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소호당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네. 네, 너무너무 잘 지냈어요. 방금 떡볶이 먹고 왔어. 너무 배부르고 기분 좋아.
진짜 옷도 아주 화사한 우리 벚꽃 느낌으로 입고 오셨네요, 선생님.
<laughs> 네. 네, 여러분도 좋은 기운 드리고 화사한 기운 드리려고 또 이렇게 밝은 옷도 입고 왔어요.
아, <laughs> 너무 고우십니다.
어때요? 우리 할머니 곱나요? <laughs> 네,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또 가져와 본 주제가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계묘년 운세 관련해서 질문을 들고 왔어요. 네네. 그래서 우리 호랑이띠 분들 계묘년 운세 오늘 한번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그 전에 앞서서 선생님 보셨을 때 우리 범띠 분들의 좀 대략적인 성향, 특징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우리 범띠 일단은 너무 고생 많았다는 소리 하고 싶어.
음,
우리가 작년에는, 올해는 계묘해인데 작년에는 임인년이었잖아요.
네.
범띠가 범띠에 좋지가 않아서 범띠분들이 작년에 너무 많이 고생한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솔직히 정말 죽고 싶다, 힘들다는 분들, 정말 목 끝까지 차오르신 분들 많이 만났거든요.
네네네.
근데 범띠분들 좀 안심하시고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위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범띠의 특징이라고 하면 범띠 하면 뭐겠어요? 이렇게 용맹함 그런 것도 있고, 범띠 리더십, 무리의 뭔가 왕이기도 하고 리더십도 있고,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 통이 크다, 용맹스럽다, 여러 가지 등등이 있겠는데, 보통 범띠신 분들은 간직에 있는 분들도 많고요.
그렇죠. 음, 음, 음,
아니면 하다못해 무슨 계모임 장이 됐든 <laughs> 모임의 장이 됐든 리더의 역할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 즉슨 리더십이 있다, 사람을 이끄는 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칫 잘못하면 좀 고집이 세고 좀 남들 말을 안 듣는 그런 특징도 있긴 하지만 두루두루 인간들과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잘 지내려고 노력을 하신 분들이 또 범띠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
리더십으로 어떻게든 이끌어 가려고 본인이 직성이 강하고 성격이 강한데도 누르면서 그런 가는 리더십도 있기 때문에 좀 멋진 성격의 분들도 있다.
음, 음,
좋은 쪽으로 간다고 하면 범띠분들이 좋은 쪽으로 가면 리더십이 있는, 간직에 있는 모임의 장이 됐든 팀의 장이 됐든 그렇게 갈 수가 있고, 안 좋게 간다면 좀 한량 눈 먹고 놀고 <laughs> 아 부어라 퍼마시자 인생 뭐 있냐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거기에서도 또 모임의 장 <laughs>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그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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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laughs> 아, 노는 모임의 장. 음, 음,
리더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간직에 오르더라도 이렇게 높게 올라간 분들이 많아요, 범띠분들이.
어,
그리고 자존심도 세지만 좀 자기만의 올바른 고집을 가지고 가시는 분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됐든 간직이 됐든 그런 것도 잘 맞아요, 범띠분들이.
네네네.
군인 이런 것도 잘 맞고, 경찰관, 소방관 이런 것도 잘 맞고, 하다못해 공무원 같은 거 있잖아.
어, 아, 음,
그런 것도 잘 맞고.
음, 그렇네요. 약간 우두머리 기질이 좀 있으신가 보네요, 호랑이분.
그쵸. 리더십이 있어요, 범띠분들이.
음,
우리 용띠도 우두머리나 리더십이 있기로 유명한데 저는 봤을 때 용띠도 용띠지만 범띠분들이 그런 책임감과 리더십이 강하게 보이더라고요.
네네. 아, 좋네요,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 보셨을 때 우리 범띠분들 약간 좀 용맹하고 좀 이렇게 리더십 있는 성격이지만 그런 성격으로 인해서 좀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속 얘기는 잘 못하거나 그런 성격도 있으신가요?
약간 속 얘기를 못하는 것보다는 우리 범띠분들은 좀 라떼는 말이야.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아,
좀 꼰대. <laughs> 미안해요.
음, 아, 네.
근데 말할 건 말해야지.
아, 네.
근데 좀 그런 기질이 있지만, 근데 또 밉상은 아니야, 범띠분들이.
음,
왜냐면 또 그런 기질이 있어도 내 식구들은 잘 챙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더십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모임의 장이 되는 거예요.
음,
리더십 없으면 누가 이걸로 쳐줘요?
음, 그렇죠, 그렇죠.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은 있고, 나의 얘기를 많이 하고, 이렇게 본인의 식대로 가려는 건 있지만, 올바른 아집과 고집도 있으신 분들이라서 이렇게 품어주는 그런 매력도 있으신 분들이에요.
음, 음, 음,
그리고 정도 많아요. 그리고 좀 말이 좀 세고 이런 분들도 많지만 정도 많고 이렇게 품으려고 하는 엄마 호랑이 같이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어, 음,
그래서 범띠 분들이라고 해서 다 너무 세고 다 이렇게 직설적이고 그런 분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품어주고 그런 분들도 많아요.
음. 아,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범띠분들 좀 이렇게 지금까지 성격이라든지 성향 간단히 알아보았고, 그래서 가장 궁금해할 만한 부분은 우리 올해 운세일 것 같아요, 범띠분들. 올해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선생님?
아까 처음에 말한 것처럼 너무 고생했을 거야.
네네.
진짜 계묘년에.
음, 음.
진짜 범띠분들 왔을 때 다 무슨 초상집 온 거 마냥 <laughs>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
그 자존심 세고 성격 센 범띠분들이 와가지고 선생님 너무 힘들다고, 나 이렇게 못 살겠다.
음,
여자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막 하고 가신 분들도 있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말없이 한숨을 푹푹 이렇게 하면서 아, 더 이상 이렇게 하면 너무 힘듭니다.
음,
꼭 좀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이런 분들도 있었고.
음,
하지만 안심하세요, 범띠분들. 올해는 좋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임인년 같은 띠 해운년에 범띠가 너무 안 좋았어요.
음,
근데 또 작년에 국운도 너무 안 좋았거든.
음,
그거랑 같은 띠 해운년이 만나서 범띠들이 난리가 난 거야.
음. 아,
그래서 너무 힘들었지만 올해는 토끼띠, 깡총깡총 토끼띠 해가 됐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제 안 좋은 거는 안녕 이렇게 하시고 새로운 운기들 받아들일 수 있는 해운년이 됩니다.
음, 아, 네네네.
그리고 특히나 50살 갑인생 범띠분들 작년에 9수까지 껴가지고 너무 힘들었을 거야.
음,
내가 삼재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왜 이렇게 힘들지 했지만 올해는 너무 좋아요.
음,
사업을 하신 분들은 사업을 증축을 하거나 확장을 하거나 아니면 사업을 옮기거나 그런 운기도 좋고요. 좀 막힌 운들이 뻥뻥뻥 뚫린다고 해야 되나? 좀 사이다 한 잔을 마신 듯이 본인의 유쾌하고 통쾌한 성격 마냥 이렇게 뻥뻥 뚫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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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자신감 있게 나아가봐도 나쁘지가 않다.
음, 음,
특히 간직에 있으신 분들은 좀 답답한 것들이 많았을 거예요. 뭔가 뜻대로 되지도 않고 밑에 사람이 괜히 난리를 치고 위에 사람도 또 난리를 치고 햄버거 마냥 그랬을 텐데 올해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나옵니다.
네네네. 음. 아, 좋네요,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 보셨을 때 올해 범띠한테 좀, 이 운기가 좀 좋게 들어왔다. 이 운기는 정말 괜찮다는 운기가 있을까요?
범띠는 일단은 간직이라던가 자리에 위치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운이 아무래도 운기가 좋다 보면 그런 것들이 많이 풀리겠죠.
네.
그래서 그런 쪽으로 많이 간직이나 직장 쪽으로도 많이 풀릴 거고, 좀 인간들로 인해서 아까 햄버거처럼 이렇게 위에서 난리치고 아래에서 난리치는 그런 것들도 조금 벗어나겠다.
음, 음.
그래서 마음이 좀 올해는 범띠분들이 알게 모르게 본인이 마음이 편안했었을 것 같아.
어,
이런 것도 직성도 많이 타시는 분들이라서 이런 것도 좀 편안해지지 않았을까.
음, 아, 음,
그리고 조금 자유분방하고 좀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하시는 범띠분들도 많아서 좀 이제 나라의 규제도 여행 같은 것도 풀렸잖아요.
네네네.
마스크도 벗어 던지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자유롭게 다니시면서 좀 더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아, 좋네요. 그러면 선생님 보셨을 때 올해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좀 하고 있는 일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일까요?
하고 있는 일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뭐 덕들로 인해서 뭔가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고요.
음,
좀 막혔던 것들, 답답하던 것들, 그런 것들도 좀 풀릴 수도 있고요.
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좀 그런 쪽으로 많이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음,
아니면 본인이 이렇게 찾아서 하는 기질도 강하거든요. 범띠는 솔선수범하다고 하죠.
네네.
그런 것들이 강하기 때문에 본인이 하는 게 있다면 조금 추진하기가 좋은 해운년이다.
음,
작년까지는 솔직히 아무것도 하면 안 됐어. 운기 자체도.
음,
특히 아홉수까지 낀 갑인생 범띠분들. 근데 올해는 괜찮아요.
음, 음,
올해는 추진해도 괜찮고 사람을 만나도 괜찮고 그런 게 괜찮으니 좀 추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좋네요, 선생님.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범띠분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눠보았고, 마지막으로 우리 호랑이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겉으로 티내시는 정말 직성 강한 범띠분들이 있을 거고 속으로만 강직한 범띠분들도 있을 텐데 우리 범띠분들이 좀 자기 얘기를 하면서도 외로움을 타고 그런 것들이 있어 보여요.
네. 음,
한편으로는 좀 아린 부분도 있는 게 저는 범띠라고 생각합니다.
음,
사람들은 범띠하면 어흥하고 강한 부분만 생각하지만 저는 범띠분들을 만나봤을 때 속으로는 좀 여린 분들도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은 혼자서 속앓이 하지 마시고 저희 할머니 찾아오셔도 되고 아니면 주변에 좋은 사람들과 범띠분들이 사람을 잘 챙기다 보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있으니 좀 나누면서 그런 스트레스도 날려버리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음.
그런 사람이 없다 하면 나 찾아오면 되고 복 줄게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우리 범띠분들 작년까지 많이 힘드셨겠지만 이제 임인년은 안녕이니까 계묘년 이렇게 다가왔으니까 힘내시고 복도 받으시고 그러면 되지.
그렇죠. 시작이니까.
어려울 거 없잖아.
그렇죠.
화통한 성격답게 뭐 복 못 받을 이유가 뭐 있어.
그럼요.
열심히 하면 복 받으면 되지. 복 주면 되지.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면 돼요. 화이팅해요. 알았죠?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범띠분들 계묘 운세 알아봤고, 범띠분들 정말 영상 보고 너무 행복하실 것 같아요.
네.
힘이 많이 되셨을 것 같고, 네.
그래요. 행복하세요.
<laughs> 그리고 뭐 늘 그랬지만 오늘도 당연히 우리 범띠분들의 띠와 나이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영상 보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직접 방문을 하시거나 전화 점사도 가능하니 많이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여러분, 뭐 방문이든 전화든 어차피 점사는 똑같이 영검하게 나오니까 뭐 이리 재고 저리 재고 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소호당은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할머니가 누구든 사람의 뭐 귀천을 뭐 이렇게 따지지 않아요. 그러니 어느 분이든 내가 이래서 나를 이렇게 보지 않을까, 내가 저래서 그러지 않을까 이런 마음은 버리시고 언제든지 찾아오십시오. 언제든지 도와드릴게요. 알았죠? 여러분, 범띠분들 힘내시고 복도 많이 받으시고 아무튼 행복하세요. 우리 행복하자고. 알았죠?
행복합시다.
<laughs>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